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예수님께서 부활의 새벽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여인들이 다 목격을 했습니다. 그 여인들이 목격한 것을 돌아가서 제자들에게 전하는데 11 제자뿐만 아니라 많은 제자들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여인들이 전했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아, 여자들이 또 엉뚱한 것을 보고 또 헛소리를 하나 보다 하면서 허탄한 소리를 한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 중에 두 사람이 그날 엠마오로 내려갑니다. 예루살렘과 엠마오 간의 거리는 약 10리 정도, 10km 정도 된다, 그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10km, 11km 정도, 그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뭐 짧다면 짧을 수도 있고 길다면 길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여인들에게 들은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이 엠마오로 가면서 예수님에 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마음속에 여전히 슬픔을 가지고 엠마오로 내려갑니다. 만약에 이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었다면 마음속에 슬픔이 기쁨으로 변했겠죠. 그리고 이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었다면 그날 엠마오로 내려가지 않았겠죠. 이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를 못했습니다. 믿지를 못하니까 예루살렘에 남아있지 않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믿지를 못하니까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 그 순간에 오히려 이들 마음속에는 근심과 슬픔이 가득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태로 엠마오로 내려가면서 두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남자 두 명이었는지 아니면 남자 여자 부부였는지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여하튼 두 사람이 그렇게 엠마오로 내려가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근심된 마음 가운데 이런저런 토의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자, 15절 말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셨다. 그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며 서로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때 예수님이 가까이 오셔서 그들과 동행하셨다고 말씀이 나오죠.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 보니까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였다. 예수님이 옆에 계시는데, 그래서 예수님 옆에서 함께 가시는데 그분이 예수님인 줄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눈이 가리어져 있었다. 그런 상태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때 예수님이 옆에서 들으면서 얼마나 웃기셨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가만히 묻죠. 무슨 말을 하는 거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당신도 예루살렘에 있었으면서 왜 혼자 그 일을 모르느냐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홀로 알고 계시는데 오히려 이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왜 당신은 혼자 모르고 있습니까? 그런 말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어떤 이야기냐 했더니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쫙 이야기합니다. 너무나도 정확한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돌아가서 이 본문 전체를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고 마지막으로 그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면, 그런데 여인들이 무덤에 가서 빈 무덤을 보고 우리에게 와서 전해 주었다. 그 이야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하고 여전히 이들은 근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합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을 믿지도 못하고 곁에 계신 예수님, 함께 가고 계시는 예수님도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부부였을 수도 있고 또 그런 친구였을 수도 있고 그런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25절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봐도 그렇죠. 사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 같지만 그 예수님이 옆에서 동행하고 계시는데도 알아보지를 못하고 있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증거하는 여인들의 말을 듣고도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향하여 미련하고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미련하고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에게 어떻게 하셨다고요? 당신에 관한 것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다. 그런데 무엇을 통해서 설명하셨느냐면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
누가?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두 명의 제자들에게 직접 당신에 관해서 직접 당신이 말씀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과정 속에서 구약에 기록된 성경을 풀어서 해석하고 구약에 기록된 성경을 가지고 설명하면서 당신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다. 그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정말 깊이 깨달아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시는데 예수님조차도 성경을 가지고 그대로 설명해 주셨다는 것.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조차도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증거하실 때 예수님조차도 기록된 성경을 가지고 그것을 자세히 설명하여 그것을 풀어서 그들에게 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 설교가 어떻게 선포돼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조차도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당신 자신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다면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주의 종들도 이 성경을 넘어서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쏙 빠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양념처럼 조금 들어오고 이런저런 이야기로 하나님의 말씀이 설교가 채워진다면 그것은 아주 부족함이 있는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당신 자신에 대하여 기록된 것들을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그 제자들에게 당신이 어떻게 고난을 당하셔야 되고 어떻게 고난 속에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지를 그대로 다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런 후에 어느덧 엠마오라는 마을에 거의 도착할 때가 됐죠. 예수님은 그대로 가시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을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게 예수님처럼, <laughs> 당연하죠. 예수님처럼 말씀을 전해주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그들에게 성경을 풀어서 해석해 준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들은 밤도 이제 어두워져 가니 우리와 함께 유숙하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면서 예수님께 간청을 하죠. 예수님은 그들의 간청을 들어주시고 그들과 함께 유숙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녁 때가 된 것이에요. 저녁 때가 돼서 이제 저녁 식사를 하는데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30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셨다.
예수님이 손님 입장이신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빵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하시고 그 빵을 떼어서 그들에게 주셨다. 그렇게 말씀이 나오죠. 아마 그들이 예수님이 보통 분이 아닌 것을 알아보고 예수님께 음식 기도를 부탁드렸을 가능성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하튼 언뜻 보면 누가 주인이고 누가 손님인지 모르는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사실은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님이 주인이죠. 우리 집이라 할지라도 우리 집의 주인은 예수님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라 할지라도 우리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인 거예요. 내 사업체라 할지라도 내 사업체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던 어느 곳에 있던 그곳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빵을 떼어서 그들에게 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31절 말씀 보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 16절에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말씀이 기록되었는데, 그렇게 눈이 가려지고 눈이 어두워져서 옆에 예수님이 동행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자들이 예수님이 빵을 떼어서 그들에게 주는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 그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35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했다. 예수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했다. 다시 31절로 넘어갑니다. 예수님이 옆에서 동행하셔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자세하게 그들에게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까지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자들, 그 순간까지도 아직 눈이 밝아지지 않은, 눈이 열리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여기 밝아졌다는 단어는 열렸다는 단어예요. 눈이 열렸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빵을 떼어서 주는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 그들의 눈이 열렸다, 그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인 줄 알아보았다. 드디어 빵을 예수님이 떼어서 주는 순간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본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이 어떻게 이어지죠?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셨다. 예수님인 것을 딱 아는 순간, 아, 예수님이셨구나 딱 발견하는 순간, 그 순간에 예수님은 사라지신 것입니다. 아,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이 내 눈앞에 보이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아, 하나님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런 소리를 할 이유가 없겠죠. 하나님을 봤으면 좋겠다, 예수님을 봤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를 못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들은 이미 그가 예수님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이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그들은 이제 믿는 것이죠. 더 이상 예수님이 눈앞에 있지 않다 할지라도 그들의 믿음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할 때 예수님은 그들과 동행하시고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시고 그들과 음식을 같이 드셨지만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본 순간, 그들이 예수님을 발견한 순간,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은 그들에게서 떠나셨습니다. 그러나 아주 떠나신 것은 아니죠. 이것이 우리 신앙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이 우리 눈앞에 보였으면, 한번 예수님을 정말 꿈에서라도 한번 봤으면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이 반듯하게 서 있다면 그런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가 사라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이 부분이 마치 하와가 아담에게 선악과를 넘겨주는 장면과 상당히 유사해요. 사탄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했죠. 그 밝아졌다는 단어와 오늘 우리가 본 제자들의 눈이 밝아졌다는 단어가 헬라어 72경에서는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하와가 준 선악과를 먹고 그들의 눈이 밝아졌어요. 그리고 이 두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준 떡을 받아들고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똑같이 밝아졌죠. 그런데 사탄은 하와에게 너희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 눈이 하나님처럼 밝아질 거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사탄의 말에 따라 선악과를 먹고 그들이 눈이 밝아졌지만 하나님처럼 밝아진 것이 아니죠. 사탄처럼 밝아진 것이죠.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을 더 잘 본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비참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그 결과 우리의 밝아진 눈이 어떻게 작동하는가? 내 눈에 있는 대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티끌은 보는 정도로 이상하게 밝아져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게 밝아진 것이 아니라 사탄을 닮게 밝아진 것이고, 하나님을 발견하도록 밝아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도록 밝아진 것이죠. 잘못 밝아진 것입니다. 그것이 하와가 준 떡, 하와가 준 선악과, 세상이 준 선악과, 세상이 준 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많은 교훈 속에서 세상의 많은 떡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눈이 밝아지는 것 같지만 실상 하나님을 더 발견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오는 쪽으로 밝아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쪽으로 이상하게 눈이 밝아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주신 이 빵을 받아들였을 때 그 빵은 그들에게 눈을 밝게 해서 살아계신 예수님, 지금까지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방향으로 눈이 밝아진 것입니다. 예수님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이 떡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런저런 해석이 있지만 이 말씀 속에서 성찬을 의미하는 것이 분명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성찬의 떡, 주님의 떡, 주님의 빵, 주님의 몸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것을 조금 이따 조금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하튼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까지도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했던 그들의 눈이 주님으로부터 빵을 받아든 순간, 성찬의 빵을 받아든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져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후에 그들이 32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어떻게 했다고요? 그들 안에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것입니다. 간혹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죠. 아, 어느 교회는 말씀만 강조하고 아주 차가워. 그렇지 않습니다. 진리는 차갑지 않습니다. 진리는 정말 뜨겁습니다. 우리가 참된 진리를 발견하면 뜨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이 우리에게 깨달음이 되고 말씀이 우리에게 열리는 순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뜨거워진 경험을 다 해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열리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순간 우리는 뜨거워지고 우리는 우리 안에 마음이 불붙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언제나 진리는 뜨겁다. 언제나 진리는 불붙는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죠. 이 두 가지가 오늘 말씀 속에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이 떡을 뗄 때 예수님을 발견한 것은 사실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실 때 그들의 마음속에 이미 불이 붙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 마음속에 이미 뜨거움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그 순간에 예수님이 떡을 떼는 순간에 예수님이 발견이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마음속에 정말 뜨거운 불이 붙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말씀을 듣는 순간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뜨거워지고 다시 우리 말씀이 불타오르고 다시 한번 우리 말씀이 새로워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성찬 예식을 하게 됩니다. 성찬의 빵을 받는 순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이 뜨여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두 가지가 교회에서 넘치면 그것으로 족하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인하여 뜨거워지고 성찬의 빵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발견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 순간에 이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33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곧 그때로 어떻게 했다고요? 바로 그 순간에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마음속에 슬픔과 근심을 품고 예루살렘에서 떠나가던 그들이 그 밤중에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빵을 뗄 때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발견한 그 순간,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바로 그 순간, 바로 그때 그들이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이 역사가 우리 교회에 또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한 분 한 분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뜨거워지고 주의 성찬을 대할 때 다시 한번 부활하신 예수님을 발견하며 그래서 뜨거운 가슴, 뜨거운 마음으로 다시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우리 교회에 다시 한번 나타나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은혜가 있어야 되고 우리는 이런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 것이죠. 결론적인 말씀을 드립니다. 성찬식도 있고 또 오후 전도도 있고 그래서 말씀을 짤막하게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30절, 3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30절 말씀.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 이 밝아졌다는 단어가 어떤 단어라겠어요? 열렸다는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33절, 32절 말씀 계속 이어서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이 풀어주실 때라는 단어도 똑같은 단어예요. 31절에 나와 있는 눈이 밝아졌다는 단어와 성경을 풀어주셨다는 단어가 똑같은 단어예요. 그럼 이게 무슨 의미예요? 성경을 열어주셨다, 그런 의미예요. 이 단어가 성경에 딱 8번밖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8번 기록된 가운데 7번을 누가가 기록하고 한 번은 마가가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들이 어떻게 기록되었냐면 우리가 함께 읽으신 이 본장 24장의 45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죠. 이 열었다는 단어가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 하늘이 열렸다 할 때 이 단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바다 다 아시죠? 귀가 열렸다 할 때 이 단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눈이 열렸다고 할 때 이 단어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열렸다고 할 때 이 단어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음이 열렸다고 할 때 이 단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말 귀한 단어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이 열린다는 이 단어만큼 중요한 단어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이 열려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눈이 열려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귀가 열려야 되는 것이고, 하늘이 열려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열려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전할 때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서 선포하지 못한다면 성도님들이 아무리 마음의 문을 열고 귀를 열고 눈을 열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활짝 열어서 선포한다 할지라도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 눈을 열지 않고 귀를 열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아무리 마음의 문을 열고 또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서 선포한다 할지라도 하늘이 열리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이죠. 모든 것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 위에 열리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한 분 한 분에게 열리는 역사, 무엇이 열려야 되겠어요? 마음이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눈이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귀가 열려야 되는 것이죠. 또 하늘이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열리고 또 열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열리는, 그래서 예배 시간이 하나님의 말씀이 열려서 그 말씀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선포되는 놀라운 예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열렸다는 단어가 어디에 쓰여 있는가? 태의 문이 열린다. 그때 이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용법을 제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 단어가 딱 8번 기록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그 용법으로만 기록되었습니다. 태의 문이 열린다. 그래서 결국은 무엇일까요? 교회적으로 놓고 본다면 결국은 그렇게 열리는 역사 속에서 무엇이 열리는 거예요? 전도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정말 우리 교회의 전도의 태의 문이 활짝 열릴 수 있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사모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분 한 분 마음의 문을 활짝 여셔야 됩니다. 우리의 눈을 여셔야 됩니다. 우리의 귀를 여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서 선포해야 됩니다. 그렇게 열리고 열리고 열리는 역사 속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태의 문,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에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들으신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